두 번째로 만들 부재료는 캐러멜 소스입니다. 직접 만든 캐러멜 소스를 이용한 응용 메뉴 두 가지를 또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설탕과 생크림, 동물성 생크림만 있으면은 휘핑크림이어도 되고요. 생크림이어도 되는데 일단 동물성 성분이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설탕을 이제 달고나처럼 캐러멜화 시키는 과정에서 중탕한 생크림을 투입을 해주면은 캐러멜 소스가 됩니다. 과정에서 넣는 포인트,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과정을 만드는 과정을 제가 준비해 보았습니다. 재료로는 백설탕과 동물성 생크림이 1대1 비율로 준비가 되어야 됩니다. 여기 기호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던 바닐라 빈이라든지 이제 추가로 첨가할 향료를 넣어주기도 하고요. 저는 일단 가장 기본적인 캐러멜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만드는 캐러멜 소스는 드라이 캐러멜 소스라고 해서 물이 들어가지 않는 소스라고 해서 드라이 캐러멜 소스라고 합니다. 여기에 물을 조금 첨가해서 설탕에 물을 적셔준 다음에 캐러멜화를 시키면은 wet 캐러멜 소스라고 하는데요. 그거 같은 경우는 이따가 달고나, 세 번째로 달고나를 만들 건데 달고나를 만드는 과정에서 caramelizing을 해서 달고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만드는 거는 드라이 캐러멜 소스고요. 바로 이제 열을 가해서 제가 가열을 해주면서 설탕을 녹여주는 동안 생크림을 중탕을 해줘야 됩니다. 생크림 중탕은 집에 전자레인지가 있다면 전자레인지로 해주셔도 되고 머신이 있는 경우에는 머신으로 중탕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스팀을 하기 전에는 이제 스팀을 한번 뿜어주고 생크림을 중탕시켜주고 깨끗이 닦아준 다음 들고 옵니다. 그러는 동안 설탕이 조금 녹고 있는데요. 아직도 완전히 안 녹았죠? 그래서 불안하시면은, 초보자분들은 불안하시면 중탕을 한 다음에 설탕을 가열을 해주셔도 됩니다. 시럽화되는 게 보여지는데요. 이러면 이제 실리콘 소재로 된 주걱을 이용해서 잘 저어주셔야 됩니다. 결정이 생기기 쉽기 때문에 이제 알루미늄이나 이제 숟가락으로 된 거로는 이제 저으시면은 안 됩니다. 그리고 같은 이유로 이제 wet 캐러멜 소스를 하실 때도 이제 넣는 순서가 중요한데 넣는 순서를 잘못 지켜주시면은 이제 폭발을 하기도 합니다.
네.
설탕이 다 녹았고 이제 캐러멜화가 일어나기 직전이에요. 불을 조금 약하게 줄이고 가퉁이부터 지금 중앙까지 하얀 기포가, 작은 기포가 뽀글뽀글 올라오기 시작하는 이 시점에 중탕한 생크림을 세 번에 나눠서 넣어줄 거예요. 지금 뽀글뽀글 올라오죠? 이 타이밍에 한번 두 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너무 넣는 양에 비해 큰 냄비를 쓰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얘네들이 굉장히 부풀어 오르기 때문에 사용하는 용량보다 한 5배, 6배 정도는 큰 냄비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좀 안정적으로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드실 때 또 주의사항이 냄비가 또 편편해야 돼요. 지금 이렇게 혼합이 다 되면은 이제 상온에 식혔다가 병입하시면 끝이에요. 굉장히 쉽죠? 이게 끝입니다. 저는 에스프레소를 넣은 에스프레소 크림을 만드는 걸 더 좋아하지만 사실 가정에서 이런 기계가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커피 크림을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원두 커피, 그냥 이제 설탕이 가당되지 않은 제품을 이용해서 그냥 여기 샥 넣어주고 커피 크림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냥 섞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지금 첫 번째 크림, 기본 크림에서 커피 크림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지금 용해시키지 않아도 되냐고 하는데 이 커피 크림은 굉장히 잘 용해가 돼요. 그래서 조금만 섞어주면 벌써 색깔이 변했죠? 이 정도만 섞어놔도 충분해요. 지금 보면 약간 덩어리진 게 있어 보이는데 이거 조금 있으면 금방 녹아요. 아까 말해두었던 요 캐러멜 소스에 우유를 넣고 섞어서 캐러멜 라떼를 만들어줘요. 여기에는 커피가 들어가지 않고 크림에 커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에스프레소나 커피를 첨가하지 않습니다. 커피는 오히려 에스프레소 크림으로 만들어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에스프레소 크림을 에스프레소가 아닌 이제 다른 인스턴트 커피로 이제 대체를 했고요. 에스프레소 크림이면 훨씬 맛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서울의 모 유명한 카페에서 한창 이제 버터크림 라떼, 스카치 라떼 이런 걸로 유행을 했었던 메뉴고요. 일단 믹서볼이 필요할 것 같은데, 네, 우리 셰프님이 믹서볼을 좀 구해주시겠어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 싱크대에 있는데 이거 계량을 해야 돼서요. 우유와 이제 캐러멜 소스를 넣고 기호에 따라서 잘 섞어주시면 되는데 얘가 소스다 보니까 그냥 찬 우유에 잘 안 개어지잖아요. 인내심을 갖고 잘 개어주셔도 되지만 저는 집에 하나쯤 있을 법한 믹서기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기 때문에 우유에 이제 캐러멜 소스를 넣고 잘 섞어주신 다음 그다음 커피 크림을 올려주시기만 하면 끝입니다. 전 그럼 그동안 얼음을 먼저 계량을 해주도록 할게요. 믹서기로 갈아주는 건 금방이니까요.
네, 금방 딱 지금 좋은 타이밍에 이제 블렌더가 돌아왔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크림이 올라가는 메뉴는 얼음을 80% 정도만 넣어준다라는 점 잊지 마시고요. 여기도 대략 180ml 정도의 캐러멜 소스는 30 정도인데 굉장히 느리게 나와서 얘도 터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뚜껑을 열고 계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사실 토핑용으로 나온 거라서 위에 이제 소스 이렇게 좀 drizzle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같이 이제 성격 급하신 분들은 이렇게 뚜껑 열어서 사용을 해주셔도 됩니다. 네, 그럼 빠르게 블렌더에 넣고 갈아줍니다. 우유 거품이 딸려 나오지 않도록 스푼으로 살짝 막아주고 36 두유 라인까지 가볍게 부어주신 다음 나머지는 더 이제 추가로 드셔도 되고 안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커피 크림을 올려줍니다. 아까 만들어놨던 커피 크림을 스쿱이 있으면 좋은데 아이스크림 스쿱으로 이렇게 조금 쫀쫀하게 친 타입의 크림은 왠지 지금 올 것 같으니까 굉장히 빠르고 타이밍이 좋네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셰프님이라 그런지 이 주방에서 일하시는 속도가 남다릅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거를 긁어 모아서 약간 이런 식으로 떠얹어주는 듯한 모양을 연출을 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에 아까 이따가 만들 이제 달고나긴 하지만 달고나 토핑을 같이 해줘도 좋거든요. 이따가 만들 거니까 달고나를 조금 줘보시면은 이따가 우리 바로 만들 이제 달고나 토핑인데요.
네.
요거를 이제 조금 잘게 부셔서 얹어줘도 되고 좀 하나만 메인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꽂아서 얹어줘도 되고 모양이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 이런 식으로 조금 꽂아서 좀 같이 녹여서 드실 수 있도록 얹어주셔도 되고 완전히 부셔서 같이 녹여서 드실 수 있도록 해주셔도 됩니다. 일단은 요거는 메인은 커피이기 때문에 지금은 커피 크림이기 때문에 커피 향이 조금 더 났으면 좋겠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두 가루를 살짝 분쇄한 걸 올려주거나 토핑으로 커피 가루를 이렇게 커피 향이 좀 나도록 올려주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네, 요거 한번 또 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네.
스푼을 이용해서 살짝 크림을 풀어서 크림과 밑에 액상을 살짝 풀어서 함께 드셔주시면 조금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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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맛이네요. 아까 전에 크림을 계속 너무 많이 먹어서 좀 물렸는데 또 커피가 들어가니까 그 크림 맛이 또 달라지면서
네. 네네네. 네네. 네네.
그냥 제가 좋아하는 맛이네요.
표현력이 좀 한정적이신 것 같은데. 네. 일단은 커피 크림이 좀 제대로 마음에 드셨나요?
네, 저는 다른 메뉴들도 이런 커피 크림을 올려주면 더 좋을 것 같은 느낌도 드네요.
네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스카치 크림 라떼 또는 버터크림 라떼라고 불리는 메뉴였고요. 네, 오늘 집에서 친구들과 쉽게 따라 만들어 볼 수 있는 홈카페 메뉴 만들기를 해보았는데요. 집에서 찾을 수 있는 이런 도구들을 가지고 재료들을 가지고 조금의 노력만 투자하면은 똑같이 만드실 수 있으니까 제가 이제 제안하는 이 레시피를 가지고 친구들과 함께 즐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